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리와 일단 저희가 지금 이 거래를 하고 있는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요.
리나예요.
갑자기 영상이 사라져가지고 못 찾겠더라고요.
그걸 막 찾느라 저희가 이거를 좀 시간이 좀 늦춰졌는데요.
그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 하는 데부터 먼저 시작해 볼게요.
네, 일단 저희가 하던 게 이거랑 이걸 거래하고 있었어요.
네, 어떤가요? 괜찮나요?
근데
이거 안 괜찮아요? 그러면은 여기에다 이것까지 추가할게요.
그럼 저 이거 할게요. 이거 리나님 엄청 갖고 싶어 했던 스티커거든요.
혹시 추가해 주실 수 있나요?
추가요? 전 괜찮은 것 같은데 얘네 이거 배경도 있고 스티커도 있고 이것도 있고.
그러면 저거 안 되나요?
당연히 안 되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
저거는 진짜 귀한 거예요.
수락하겠습니다. 진짜 거기 다 진짜 하나밖에 안 남았던 거.
이거 제가 저번 주에 제가 거기 갔거든요. 거기 문구점에 갔는데 이게 진짜 딱 하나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딱 제 거다 하면서 갖고 왔죠.
여러분, 저희 오늘은 이제 거래 끝날까요?
그럴까요?
저는 이제 그걸 할 거.
저희가 거래할 걸 다 끝에 이제 다 없앴기 때문에
제가 이분한테 너무 많이 준 느낌은 뭐죠, 근데?
저도 이분한테 많이 준 느낌 뭐죠? 그러면 일단은 저희 오늘 주제가 교환을 하고 교환한 걸로 다꾸를 하는 거였는데요. 그럼 이제 다꾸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나님,
저는 이거 정리 좀부터 할게요.
저도 좀 정리를 하고요, 여러분.
저희 정리를 하고 다시 만나요? 자, 정리를 다 했는데요.
자, 그러면 이제 다꾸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일단 저희가 어제 만나가지고 5시쯤에 리나님 이제 학원 앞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장을 좀 봤는데 일단 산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는 곰둥이의 오늘도 내일도라는 스티커인데요. 총 3개가 들어있는데 종류별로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좋기도 하고 이게 저 영어학원에서 선생님이 칭찬 스티커 대신해서 주는 스티커거든요. 그래서 아주 친근해가지고 샀습니다.
저는요,
하나씩.
이 중에서 저는 이 튤립 그걸 샀는데요.
와, 튤립 스티커인가요?
네,
많은 꽃이 다 튤립이에요?
네, 다 튤립 스티커들이에요.
여러분 여기 보세요. 튤립 봉오리도 있고 아주 많이 있네요.
꽃 장식 쓸 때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거는 벚꽃 스티커인데요. 이거는 벚꽃이고,
와, 이것도 꽃 스티커네요?
네, 아주 귀여워서 제가 샀습니다.
그럼 저는요, 토끼 스티커예요. 토끼도 있고 당근도 있고 여기 되게 귀여워서 그냥 저도 샀어요, 이걸.
이건 저는 이 나뭇잎 스티커인데요. 약간 좀 뭔가 좀 그냥 허전하거나 뭐 좀 기분 낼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요. 뭐죠? 일단 구매를 했고요. 일단 쟤는 기본적으로 마음에 드는 스티커입니다.
저는 이게 뽀짝 동물 스티커예요. 뽀짝 동물 스티커인데요. 되게 예뻐요.
저도 원래 이거 사려고 했는데 돈이 좀 부족해가지고 못 샀어요.
동물 스티커인데 이게 1,500원입니다.
그리고 제가 이걸 안 산 이유가 약간 포장이 다양한 게 없어서 좀 안 샀고요.
표정이 다양하지 않은데 그냥 저는 다음에 동물 쓸 때 이런 거 그냥
그런 것도 좋죠. 그리고 저 이거 고래상어 스티커인데요. 좀 너무 귀엽지 않나요?
너무 귀여워.
귀여워서 제가 한눈에 반했답니다. 그리고 여기 가오리 애기도 있어서 너무 귀엽더라고요.
그러면 이제 저희 둘 똑같은 걸 샀는데 똑같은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
고양이 완전 귀엽죠?
고양이 너무 귀엽죠? 저는 이걸 원픽으로 샀어요.
가운데가 제일 귀여워요.
얘가 제일 귀여워, 얘가 제일. 그리고 전 얘도 귀여운 것 같아요, 얘.
전 얘랑 얘 다 귀여워요.
다 귀여워, 다 귀여워요. 진짜
어머, 얘 너무 털이 폭신폭신해요.
네, 맞아요. 전 여기는 다 귀여워요. 어떻게 근데 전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.
자, 일단은 그럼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고. 저는 일단 펜으로 할 거예요. 연필로 안 해요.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
저도 펜으로 할까요?
그럴까요?
그러면은 저는 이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요,
오늘 무슨 스티커 쓰실 건가요?
오늘은 동물 스티커를 쓸까 해요.
동물 스티커요? 그러면은
저는 오늘 사실 동물 스티커보다는 그 숫자를 많이 쓸 거라서요. 오늘은
저는 오늘 곰둥이의 오늘도 내일도를 쓸까 하는데요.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이거 쓸까 해요.
근데 그걸로 꾸밀 수 있는 게 많이 없지 않을까요? 저 같은 건, 만약에 저 같으면 동물,
이거 하트 붙일라 그래요. 하트.
저 같으면 동물을 붙일 것 같은데.
하트. 그러면 저는 오늘 동물, 제가 제일 여기서 제일 싫어하는 이 동물, 이걸 스티커를 붙일.
여러분, 그리고 이게 약간 표정하고 모양이 좀 각각 달라요.
저 그거 갖고 싶어요.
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번 스티커를 뜯어볼게요.
하고 이게 다 달라가지고 한번 뭐뭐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스티커를 뜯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안 그런가요? 저는 오늘은
리나님, 저 여기서 뭐 쓰면 좋을까요?
이거 어때요?
그거요?
또르르.
아, 너무 귀여운데요?
여러분, 그리고 여기서 제가요, 요즘 이번에 호랑이 달인 거 아시죠? 2022년은 호랑이. 그래서 호랑이를 붙여보도록 할게요.
아, 여러분, 제가 저번에 거기 학원에서 스티커를 이거를 받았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어딨니? 힘내라우 젊은이요. 이게 약간 좀 귀엽더라고요, 말이. 여기 귀여운 게 은근 많아요. 저 오늘 쓸 주제는 제가 저번에 스티커를 좀 많이 샀거든요.
저는 스티커 산 날로 한번 써보려고요.
저도 그렇게 쓰려고 했는데 <laughs> 통했네요.
네.
아무튼 그래서 여기 싹 쓸어버릴 테다 이 스티커를 쓸 건데 이거 완전 귀엽지 않나요? 딱 장바구니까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은 이 곰둥이의 오늘도 내일도 스티커를 갖고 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이거 호랑이 어때요? 귀여워.
와!
호랑이.
자, 일단 오늘 제가 혹시 몰라서 연필 필기도구를 제가 집에서 개인적으로 갖고 왔는데 제 필기도구가 사라졌는데요, 리나님?
저는
여러분 잠깐만요. 저 필기도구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.
이거를 좀 붙여.
찾았다.
여러분, 이거를 좀 붙여볼까 생각 중입니다.
자, 혹시 몰라서 이거 후드킨스 하고 이거 핀셋 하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싹 쓸어버릴 테다 스티커를 먼저 쓸까요? 잠깐 일단 생각을 좀 해보고.
이거 되게 예쁘죠?
우와! 진짜 이쁘네요. 저도 그거랑 비슷한 걸 리나님하고 거래를 해가지고 있습니다.
뭐죠? 제가 줬나요?
네, 저 거의 거래했잖아요.
아, 맞다. 이거 봐봐요. 어때요? 예쁘죠?
오, 잘못 붙였어요. 일단 싹 쓸어버릴 테다 스티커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
여러분, 이거 진짜 비싸더라고. 이게 2,200원이에요. 생각보다 비싸진 않은데 뭔가 저희 용돈으로는 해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스티커입니다. 여러분 혹시 짱구 좋아하시나요?
전 짱구 진짜 싫어해요.
저도 싫어하는데요.
엄마가 말하기 위에만 말하긴 한데 짱구가 약간 엉덩이를 흔드는 그게 저 너무 싫어요.
저도 그게 싫은데 짱구 스티커도 뭔가 귀엽더라고요. 귀여운 게 살짝
저는 그건 다 싫은데 짱구 강아지가 약간 좀 귀여운 것 같아요.
얘예요.
아, 맞아요.
얘 흰둥이.
흰둥이가 귀여워요, 저는.
흰둥이인가? 네, 저는 근데 이게 얘가 좀 싫어요.
아씨. 죄송합니다. 이거 어린이 채널 말고 성인 채널로 바꿔야겠네요.
여러분, 이거 짱구 노래하는 거 이거 보세요. 그리고 저는 이 흰둥이를 여기서 써볼라 그래요. 이거 어떤가요? 이거 너무 귀엽죠?
하고 또 다른 스티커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똑같은 게 한 개 더 있어요. 짱구 스티커.
<laughs> 여러분, 이거 지금 얘가 곰둥이가 자기 몸만한 연필을 들고 지금 뭘 쓱 끄적끄적 쓰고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, 여러분? 일단 저는 이 끄적끄적 거리는 스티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네요, 여기. 일단 이걸로 일단 집에 와서 공부를 하는 거니까 집에 오는 것도 쓰면 좋을 것 같은데, 잠깐만요. 어떻게 헤어져야겠지?
여기선 진짜 친구 이름을 써야 되나요?
아, 땡땡땡으로 쓰죠.
오늘은 마리와 스티커를 저는 사실 스티커를 사실 안 하려고 했는데 직접 들어보면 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지금 안 쓰는 이 두 스티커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저번에 영화관 끝나고 나오는데 리나님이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갑자기 리나님이 딱 있더라고요. 여러분, 잠깐만요. 뭐가 계속 울리네요.
여러분, 제가 어제 너무 많이 써가지고 흰구라고 이렇게 했어요. 흰구. 꿍. 나머지는 저 스티커를 붙여보려 하는데요. 이거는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붙여볼 겁니다. 보이시나요?
이것만 살짝. 이게 예쁜가요? 이게 예쁜가요?
저는 곰이 조금 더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긴 한데요.
저도요. 저도 고민도 개인 취향이긴 한데 하트를 구독자들의 마음으로만 붙여볼게요.
아이고, 저는 내가 이제 폰을 진동을 해놨으니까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짠. 여러분 이거 봐봐요. 괜찮나요? 여러분 저희 반 정도 하고 만날까요?
네, 반장도 하고 만나요.
이따 봐요.